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작품임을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인한 담대함이 넘치는 사랑받는 자녀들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이 사랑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곳에서 사랑과 행복을 찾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을 통해서 우리 가족 모두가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찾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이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온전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나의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하게 될 때 그 관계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음을 확신할 수 있는 즐거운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학교에 헌신된 좋은 선생님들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책임져 주시며 하는 일 가운데 복내려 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마음껏 돌보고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이 땅 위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어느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이 자랑스럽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당당함이 늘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항암 치료를 받는 사람들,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사람들, 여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환자들을 돌보고 치료하는 의료진들의 손길을 붙잡아 주옵소서. 정확하게 진단하게 하시고 필요한 수술을 깨끗하게 할 수 있게 하시며 꼭 맞는 약들과 치료 방법을 처방하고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사용하는 약들이 필요한 곳에 잘 듣게 하시고 항암제가 못된 암세포에 잘 작용하게 하시며 필요한 세포들은 더욱 건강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슬로바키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국민과 통치자들이 나라, 사람, 물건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가 지속되고 특정 국가에 의존하지 않고 균형 있는 경제 발전을 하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고백하며 이단과 정치적 목적으로 유입되는 자금에 좌지우지되지 않고 세상 사람이나 정치에 종노릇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가톨릭 성인들이 아닌 예수님 중심의 신앙의 틀을 세울 수 있도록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고 어린이들과 청년들이 가톨릭 신앙에서 벗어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가 영혼 구원과 말씀 연구와 복음 전파의 열정으로 거듭나고 언제 어디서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진리의 말씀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한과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죽임을 당했던 과거 전쟁에 아직도 사로잡혀서 지금도 수많은 생명들이 사라져가는데 거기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의 불행에 사로잡혀서 다가올 미래마저 불행하게 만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먼저 죽어가는 북한의 생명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게 하시고 도움의 손길을 내어밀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말씀에 든든히 붙잡혀 세상 속에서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서 위정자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